네, 다음 뉴스입니다. 청와대보다 충주시의 에스엔에스가 인기가 더 좋다고 할 만큼 충주시의 에스엔에스는 기발하고 신선한데요. 이른바 B급 웃음이라는 컨셉의 동영상은 외부의 도움 없이 젊은 공무원이 모든 일을 도맡아 처리한다고 합니다. 이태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소차의 메카 충주시를 홍보하는 그림과 현대 엘리베이터 본사 유치 성공을 자축하는 이미지, 에스엔에스상에서 충주시를 홍보하는 게시물들입니다. 영화 대사를 대놓고 패러디하는 등 B급 영화 같은 게시물이지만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충주시 에스엔에스는 얼마 전에는 국내 페이스북 주간 순위에서 전체 이 위를 기록하며 청와대를 앞서기도 했습니다.
약간 촌스럽기도 한데 어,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뭐 카카오톡 채널에서도.
대부분의 공공기관들이 외부 업체와 전문가들에게 맡기는 것과 달리 충주시는 한 명의 공무원이 관련 업무를 모두 맡습니다.
전문 기술도 없고 뭐 재료, 그러니까 재료도 사실 이렇게 홍보하기 좋은 재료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능력으로 최대한 관심을 끌 수 있게.
최근 개설한 유튜브의 인기도 고공행진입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도 사실 부담스러운 업무잖아요. 근데 소재 같은 것도 어렵고 이런데 시장님께서 그냥 맘대로 하라. 너 또라이처럼 해봐라.
전문 배우 한 명 쓰지 않고 시장과 공무원들이 직접 출연하는 유튜브 채널은 불과 한 달 새 구독자 수가 만 명을 넘었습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
시장님.